HD현대는 9일부터 10일까지 서울 중구 롯데호텔에서 열리는 2024 인공지능의 책임있는 군사적 이용에 관한 고위급 회의에 참가한다고 9일 밝혔습니다. 대한민국 외교부와 국방부가 공동 주관하는 이번 행사에는 34개국 외교, 국방장차관급을 비롯해 전 세계 90여 개국의 정부 대표단이 참석할 예정입니다. HD현대는 메인 전시부스를 설치해 팔란티어와 공동 개발 중인 무인수상정 테네브리스 모형을 전시하고 미래 전장지휘 프로그램의 가상현실 영상을 시연합니다. 이번 행사에는 총 3개의 메인 전시부스가 조성되는데 HD현대와 한국항공우주산업, 국방과학연구소 등 K방산의 대표 기업 및 기관이 각각 해상무인체계 및 공중무인체계, 육상무인체계를 맡아 무인체계 핵심 기술을 소개합니다. 이날 HD현대가 소개한 USV 테네브리스는 라틴어로 어둠이라는 뜻으로 은밀하게 적진 인근에서 정찰 임무를 수행한다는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경하중량 14톤, 전장 17m 규모의 고성능 하드웨어와 고도화된 AI를 적용한 것이 특징으로 오는 2026년 개발 완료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특히 HD현대의 자율운항 및 함정 통합관리 시스템과 팔란티어의 AI 플랫폼을 통한 mission autonomy를 접목해 세계 최고 수준의 첨단 AI 기술이 적용됩니다. HD현대 관계자는 세계 각국에서 방문한 외교 국방 분야 고위 관계자들에게 K함정 분야 미래 무인함정 기술을 소개할 수 있게 돼 매우 뜻깊다며 HD현대중공업이 축적해온 함정 분야 최고의 기술력과 노하우를 바탕으로 무인함정 기술 역량 고도화를 추진해 나갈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현대ETV였습니다.